Let it go, let it go. <laughs>
<laughs> 보는 거 봐.
뭐 줄 줄 알았나 봐.
진짜 너무.
아니, 근데 다리가 너무 흔들리잖아.
<laughs> 가운데로 와봐.
무서워. 테여철. 찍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테여철입니다.
오늘 여행 목적지는 춘천이에요.
고고!
자, 남이섬에 도착했다.
와, 날씨 봐.
눈이 어제 너무 많이 왔어, 그지?
여기 주차 자리 많다.
근데 주말엔 꽉 차나 봐, 다. 오늘은 평일이라 그래도 사람이 많이 없다. 매표소가 이쁘다, 그지? 우리 아까 표 끊어온 거 저기 무인 발권기에서 뽑자.
남이섬은 오늘이 좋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여기서 배를 탈 거야.
여기서 찍으래.
우와, 남이섬 배를 타고 가야 돼요. 사람이 많다.
생각보다 많네?
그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
그러게, 관광객들이 많다.
예쁜 것 같아.
배를 탑승.
탑승.
한 오 분 정도 타고 들어가야 된대.
오 분이나? 우와.
이쁘다, 그지?
어. 이제 거의 다 도착했어.
아, 이렇게 추운 겨울에 또 배 타는 건 처음이다.
일로 와봐. 남이섬이야.
와,
우와. 너무 예쁘다.
그니까.
예뻐. 얼른 들어가 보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가자.
아, 들어가 봅시다. 음, 이렇게 세모나게 생겼어. 그래서
어,
우리가 여기거든?
어.
요렇게 돌자.
그래.
어때? 요렇게.
건물이 삐뚤어져 있어.
요렇게?
<laughs> 어.
과자집이야.
그러니까.
아구 아구.
아까 저 길보다 여기가 더 이쁘다.
여기가 메인이야.
그러게.
어, 너무 예쁘다.
와.
여기서 빨리 우리도 한 장 찍자.
나무로 쭉 돼 있어.
빨리 와.
와, 이 길 진짜 <laughs> 너무 이쁜 것 같아.
여기가 그 드라마에 나왔던 그 길이야.
아, 그 배용준 나오는 거? 아, 이 길이, 이 길에서 이렇게 걸었구나.
그럴까? 겨울연가?
거울, 겨울연가? 아, 진짜 너무 이쁘다.
그래서 외국인들도 다들 나 관절 꺾였다. 빨리 찍어. 겨울연가다. 우리도.
눈, 눈도 휘날려.
나 눈 맞았어. <laughs> 보여?
아, 너무 이뻐 여기.
아, 너무 예쁘다. 힐링하는 느낌이야. 여기 꼭 겨울에 와야 돼, 진짜.
여름에도 근데 나무가 웅성해서 이쁠 것 같아.
여름엔 청량한 느낌이야.
아, 여름에 와봤나봐?
나 잡아봐라.
로아, 로아.
오,
<laughs>
아, 예쁘다. 그거 알아? 엘사, 엘사?
어, 어?
봐봐. Let it go, let it go. <laughs>
눈 동산이 있어.
엘사가 이렇게 타타타타 올라가잖아.
어.
와.
<laughs>
예쁘게 나와?
어.
이! <laughs>
던져봐.
이!
휙.
<laughs> 살아있는 거야?
우와, 공작이야, 공작.
나 가까이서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아니, 근데 공작이 왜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니까.
조심해, 물 수도 있어.
에이.
진짜야.
그래서 사람을 피하지 않아.
우와.
얘는 수컷이야?
수컷이, 수컷이 원래 이 날개가 있지 않나?
수컷같이. 어, 더 화려해.
우와.
어, 근데 안 피해. 사람 손에 길러졌나 보다. 만지고 싶다.
그러게. 아니 뭐야?
안녕. 데이트 현장 발견.
<laughs> 부부인가 봐, 부부.
지금 어색, 어색해서 피하고 있어.
어. 지금 밀당 중.
가다가 토끼를 발견했어요. 왜 이렇게 토끼?
우와.
저기 토끼 막 뛰노네. 여름 말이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머, 어머, 귀여워.
오는 거 봐.
뭐 줄 줄 알았나 봐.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미안해, 줄 게 없어. 어, 진짜 귀엽다.
안녕.
귀여워. 따뜻해.
따뜻하지?
어. 이것 봐, 귀엽지?
아니, 너가 더 귀여워.
남이섬 안녕. 안녕, 안녕. 짚라인도 있어.
어.
다음에는 우리 짚라인 타고 들어가자.
그래.
사람들 짚라인 타려고 대기하나 봐. 근데 지금 날씨에 너무 추울 것 같아.
어, 맞아. 남이섬 들어가는 방법이 짚라인을 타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배를 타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대.
응. 두 가지?
어.
조금 봐.
그럼 한 가지 더 수영해서 가면 돼.
아? <laughs> 조금 봐.
저 번지점프.
우리 다음에 그러면 여름에 와서 번지점프도 하고 짚라인 타고 그러자.
그래.
여름에 와도 좋을 것 같아.
어.
여기는 물닭갈비 파는 아리수 닭갈비집이야. 가보자. 엄청 커. 가보자. 내일은 더 춥다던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우와, 국물이 약간 닭갈비 찌개 같다.
그러니까 찌개 같아.
그치? 국물 먹어봐요.
음. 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긴 한데 약간 닭볶음탕을 먹는 느낌이야.
그래서 좋아, 싫어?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나는 괜찮던데.
나는 괜찮아?
음.
음. 애매해. 약간 닭볶음탕도 아니고 닭갈비도 아니고 그냥 약간 애매모호한 맛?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 이거는.
음, 난 좋아.
좋아?
응.
음, 볶음밥 맛있다. 근데 철판 볶음밥을 먹으면 약간 물기가 없이 바삭바삭한 느낌이잖아, 볶음밥이? 근데 요거는
촉촉해?
어, 물기가 있어서 좀 촉촉해. 죽 먹는 느낌이야. 볶음밥이 아니고 볶음죽이야, 이거는. 국물 닭갈비 어땠어?
나쁘진 않았는데 그냥 철판 닭갈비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자기는 어땠어?
나는 어, 다음엔 돈 주고는 사 먹지 않을 것 같아.
그치, 한 번으로 줄게.
어,
한 번이면 됐어. 그래도 볶음밥은 맛있었던 것 같아. 그치, 볶음밥은 괜찮더라.
맞아. 어.
테여철.
여기가 어디예요?
소양강 스카이워크예요.
소양강 스카이워크였습니다.
전망 로프네.
그니까 전망 로프대도 생겼어.
얼른 가보자. 어, 어, 겨울철 호반 전망대 이용 공지. 이거 봐, 휴관하나 봐. 어떡해?
주차장에 주차해놓고 지하보도를 통해서 건너가야 돼.
스카이워크 지하보도. 스카이워크 가는 지하보도야. 여기도 예쁘다.
<laughs>
우리 얼른 저 앞으로 가보자. 여기 밤에 와도 예쁘겠다. 데이트 장소로. 그치?
음,
<laughs> 얼른 가자. 소양강 처녀상이야. 와, 진짜 크다. 빨리 와봐. 진짜 커. 성인 둘이요. 자, 매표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춘천사랑 상품권으로 돌려줘. 괜찮다. 이거 시장이나 닭갈비 사 먹을 때도 쓸 수 있어.
그러게.
응, 가보자. 좋다.
덧신을 신어야 돼. 오,
너무 무서운데?
다리 흔들려.
아니 근데 다리가 너무 흔들리잖아.
<laughs> 가운데로 와봐.
무서워. 핸드폰 떨어뜨리면 안 돼?
아,
어, 무서워. 그래서 덧신을 신으라고 했구나. 유리 때문에?
기스 날까봐 그런가 봐.
나 여기로 갈래. 여긴 불투명해.
여긴 안 보이잖아 잘.
그러니까. 싫어. 무섭단 말이야. 그리고 이거 흔들려.
와, 여기는 다 뻥 뚫렸어.
나 잘 가지?
아, 거기로 가면 안 되고 가운데로 가야지.
무서워.
<laughs>
여기 쏘가리상 있다.
안 깨져 가운데로 가도.
아니 근데 너무 높아. 와, 엄청 커다란 쏘가리야. 소양강 쏘가리상.
소양강 쏘가리?
보니까 여기 물고기도 많더라.
그걸 봤어?
어, 보이던데? 아, 너무 좋다.
경치 너무 좋아, 그지?
응, 힐링돼. 힐링되는 마음이야. 너무 좋아. 아, 유리에 기스가 날까봐 이거 신으라고 했나봐, 덧신을.
맞아. 기스가 나면은 점점 안 보이니까, 그지?
음, 깨끗해서 좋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무섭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흔들려, 전체적으로. 그래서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조금 흔들린다.
이거 봐. 여기 백 원이 있어.
어, 어떻게 동전이 여기 있냐?
사람들이 여기다 소원 빌고 넣었나 보다.
아, 일로.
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다.
소양강은 상수도 보호구역이라서 아까 거기에 <laughs> 동전 넣지 말래.
아, 그래?
어.
사람들 꼭 하지 말라는 걸 하더라.
맞아. 동전, 동전 넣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곳은 구봉산 카페거리인데요. 여기에 뭐 투썸플레이스, 이디야 뭐 이런 곳이 많은데 가장 유명한 산토리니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 엄청 유명한 데잖아. 나 진짜 한번 와보고 싶었어.
맞아.
여기 사진 엄청 이쁘게 잘 나오는 데 있어. 나 찍어줘.
아,
빨리 가보자. 빵도 맛있대.
진짜?
나 여기 와보고 싶었어. 여자들은
와, 진짜 너무 이뻐.
여기야, 여기 엄청 유명하잖아. 와.
약간 그리스의 느낌이래. 이쁘지?
어, 이거 사진 담아야 돼. 와, 미쳤다. 나 치자 갈까, 진짜?
사람이 없어서 더 좋아.
춘천의 시내가 한눈에 다 보여. 와, 진짜 너무 아름답다.
와, 여기가 춘천 시내야?
아,
그리고 눈이 내리니까 진짜 너무 아름답다.
어,
노을 지는 것 봐.
진짜 너무 좋다, 경치.
눈 올 때 와야 될 것 같아. 그 옆에도 다
우리 사진 찍은 것 좀 보여줘봐.
너무 예뻐.
와, 사진 맛집이야.
푸사각.
우와.
음, 너무 예뻐.
그러네. 야, 씨, 위에가 더 이뻤네?
어, 완전 넓다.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위에서 봐볼걸?
어.
그치?
자, 저녁 먹으러 도착했어요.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응. 오,
장사 잘 돼서 브레이크 타임도 있네.
그러게. 들어가 볼까?
어.
맛있겠다.
백일 칼국수, 멸치 칼국수, 얼큰 칼국수,
진짜 얼큰해 보여.
튀김만두 이렇게 시켰습니다.
아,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멸치 칼국수는 평범한 멸치 칼국수고요. 이 얼큰 칼국수 안에는 꽃게, 홍합, 새우 이런 것들도 들어가기 때문에 국물이 굉장히 시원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게 칼국수인데 이렇게 해산물이 들어가니까 짬뽕 같기도 해요.
얼큰하던데.
짬뽕은 국물이 부드러운 느낌이라면 요 칼국수, 얼큰 칼국수는 짬뽕이랑 비슷한데 국물이 좀 더 걸쭉해서 색다른 느낌이에요.
음.
멸치 칼국수도 먹어볼게요. 이 멸치 칼국수는 김치를 좀 얹어서, 원래 칼국수집은 김치가 중요한 거 알죠? 알지?
김치 맛집이 칼국수 맛집이야.
김치가 겉절인데 아주 살짝 익은 겉절이라서 너무 맛있어.
원래 그때가 제일 맛있어.
음. 요 튀김 만두는 김치 만두도 있고 고기 만두도 있는데 저희는 반반으로 시켜서 먹어보겠습니다. 와, 겉은 튀김이라서 바삭하고 속은 피가 너무 촉촉하고 맛있어.
진짜?
잘 먹겠습니다.
우와. 배, 배 빌린 거야, 오늘 혹시?
아니, 너희 어디 가니?
뭐야?
근데 면허도 없으시잖아요.
아, 따, 따면 돼요.
면허 없잖아요. 아! 아! <laughs>
왜?